오늘은 인간관계에서 반드시 알아야 할 셰익스피어의 열한 가지 지혜를 말씀드리려 합니다. 첫 번째, 돈은 빌리지도 빌려주지도 말라. 빌린 사람은 아껴 쓰는 마음이 사라지고 빌려준 사람은 본전은 커녕 친구까지 잃게 된다. 지금껏 세상을 살아보며 보고 느낀 것은 돈을 빌려주지 않아서 잃는 친구보다 돈을 빌려주었기에 잃은 친구가 더 많은 것을 봤다. 따라서 친구에게는 함부로 돈을 빌려주지 마라. 미운 사람에게는 빌려주어도 되지만 절친한 친구에게만큼은 빌려주면 안 됨을 명심하라. 돈을 빌리려는 자도 마찬가지이다. 친구에게 돈을 꾸려거든 먼저 친구와 돈 중에서 어느 쪽이 더 필요한지 생각하라. 두 번째, 어리석은 친구보다는 적이 낫다. 성실치 못한 벗을 가질 바에는 차라리 적을 가지는 편이 낫다. 어리석은 벗처럼 위험한 것이 없기 때문이다. 나보다 나을 것이 없고 내게 알맞은 벗이 없거든 차라리 혼자 착하기를 지켜라. 어리석은 사람의 길동무가 되지 말라. 어리석은 자는 금방 바닥을 드러내 보이는 법이다. 살아가다 보면 어리석은 사람으로부터 칭송을 듣기도 하고 지혜로운 적으로부터 비난을 듣기도 한다. 어리석은 사람의 칭송보다는 지혜로운 적의 비난이 더 낫다. 세 번째, 많은 친구보다는 진정한 친구 하나면 족하다. 한평생에 진정한 친구 하나면 족하다. 둘은 정말 많은 것이고 셋은 거의 불가능하다고 보면 된다. 한 사람의 진실한 친구는 천명의 적이 우리를 불행하게 만드는 그 힘 이상으로 우리를 행복하게 만든다. 항상 의지할 수 있는 친구가 하나만 있다면 얼마든지 인생을 지혜롭게 살아갈 수 있다. 따라서 진정한 친구는 보물처럼 다루어라. 인생에서 만나는 많은 사람들의 호의보다 한 사람의 친구로부터 받는 이해심이 더욱 유익한 법이다. 네 번째, 친구의 작은 허물을 책망하지 마라. 친구의 본래 임무는 책망하는 것이 아닌 친구의 형편이 나쁠 때 그를 편들어 주는 것이다. 내 형편이 좋다면 거의 누구나 나를 편들 것이다. 하지만 형편이 좋지 못할 때 내 편을 들어주는 것이 진정한 친구인 법이다. 따라서 친구의 작은 허물을 책하지 말고 친구의 비밀을 드러내지 말며 친구의 지난날 잘못을 생각하지 말라. 이 세 가지를 지키면 진정한 친구를 사귈 수 있다. 다섯 번째, 참된 우정은 앞과 뒤가 같은 법이다. 참된 우정은 앞과 뒤가 같다. 앞은 장미로 보이고 뒤는 가시로 보이는 것이 아니다. 그러므로 참다운 우정은 결코 삶의 마지막 날까지 변하지 않는다. 거짓된 우정은 마음속에는 원한을 품고 있으면서도 겉으로는 친한 채 행동을 함께하고 사람들 앞에서는 칭찬을 하나 뒤에서는 욕을 하고 사건이 일어나면 앞에서는 근심하는 체하면서 뒤에서는 좋아하고 겉으로는 친절한 체하고 마음속으로는 음흉한 생각을 갖는 등 내부류가 있다. 참된 친구란 줄 수 없는 것을 주고 할 수 없는 일을 해주며 비밀을 이야기하고 들은 비밀을 남에게 발설하지 않으며 괴로움을 당했을 때에도 버리지 않고 가난하고 천해졌다 해도 경멸하지 않는 이 같은 덕을 갖춘 사람이다. 여섯 번째, 원수와 친지, 친구를 구분하라. 사람들은 세 가지 부류로 나눌 수 있다. 첫째, 우리를 이용하려는 사람, 즉 원수이다. 둘째, 우리를 이용하려는 동시에 우리에게 이용되어지려는 사람, 즉 친지이다. 셋째, 우리가 존경하고 또 그를 위해 힘 있는 대로 도우려고 하는 사람, 즉 친구이다. 등 뒤에서 불어오는 바람, 눈앞에 빛나는 태양, 옆에서 함께 가는 진정한 친구보다 좋은 것은 없는 법이다. 일곱 번째, 친구가 됐다면 그에게 충실하라. 벗이 없는 인생은 곤궁하고 위험하다. 나를 신뢰해 줄 벗이 사람들 사이에서 발견되면 그 만남을 무엇보다 감사하라. 그 벗을 알기 위해 배우고 그 벗이 무엇에 흥미 있는지 알아보고 그 벗이 자기의 부모나 형제자매와 어떻게 지내고 있는지를 보아 원만하게 지내고 있거든 그 벗과 함께 공부하고 더불어 점차 앞서 나가라. 그 벗의 조언을 귀담아 들을 것이며 그 벗에 대하여도 마찬가지로 조언하라. 그 벗에게 언제까지나 충실하라. 그리고 그 벗과 헤어지지 않도록 하라. 그러한 벗은 긴 인생에서 결코 쉽게 나타나지 않는다. 한 친구를 얻는 데는 오래 걸리지만 잃는 데는 잠시인 법이다. 여덟 번째, 친구 관계에서 원칙은 존재하지 않는다. 친구란 내 소유물이 아닌 고유한 인격체다. 따라서 친구를 그대로 받아들이거나 놓아줄 수 있어야 하는 법이다. 친구에게 바뀌라고 요구해서는 안 되며 친구의 사소한 결점은 참아줄 수 있어야 한다. 친구라면 어떤 방식으로 행동해야 한다거나 특별한 자격 조건을 만족시켜야 한다는 법칙 따위는 없다. 그러니 당신의 친구는 어때야 한다고 생각하는 어리석음을 범하지 마라. 아홉 번째, 보고 들은 것이 전부 사실은 아니다. 보고 들은 것이 다 사실은 아니니 절대로 경거망동하지 마라. 의심이 많은 사람은 대부분 자기 의견만을 고집하는 성격인 경우가 많다. 그들은 자신의 생각에 근거해 결론을 내리고 종종 감정을 앞세우며 조사나 이해 없이 자신의 추측과 판단만 믿는다. 이것은 친구 관계에서 조화에 악영향을 미친다. 나아가 의심은 인간을 편협하고 극단적으로 만들며 막다른 골목으로 밀어넣기도 한다. 이런 상태에 빠진 사람은 객관적인 판단력을 잃고 거짓을 진짜라고 믿는다. 따라서 보고 들은 것이 전부 사실은 아님을 명심하고 지레짐작으로 함부로 누군가를 의심하는 일이 있어서는 안 된다. 열 번째, 귀 기울여 들어라. 귀 기울여 듣는 사람은 관계를 망치지 않는다. 의견 차이가 있을 때 대부분의 경우 사람들 사이를 어긋나게 하는 것은 관념의 차이가 아니라 아집 때문이다. 상대가 아니라 자신을 앞세우는 버릇 말이다. 때로는 존중감과 관심을 가지고 상대의 관점을 경청하는 것만으로도 대부분의 문제가 해결된다. 다툼이나 갈등을 멈추려면 상대의 말이 마음에 들지 않더라도 그냥 차분히 주의를 기울여 들어라. 처음 얼마 동안은 상대의 분노는 갈수록 더 높아가고 말은 더욱 격렬해질 테지만 이윽고 진정이 되면 언제 그랬냐는 듯이 목소리가 부드러워지고 말도 상냥해질 것이다. 이 모든 것이 아집을 내세우지 않고 귀 기울여 들은 결과다. 열한 번째, 놓아줄 때를 알아야 한다. 아무리 친한 사람이더라도 각자 삶의 방향이 달라지면 관계는 자연스레 멀어지는 법이다. 하지만 때로는 의도적으로 인간관계에서 놓아주어야 할 때도 있다. 내가 변했을 수도, 친구가 변했을 수도 있다. 그게 어떤 이유든 더 이상 인간관계를 계속하기가 어렵다고 생각될 때 중요한 것은 현재 일어나고 있는 일을 인정하는 태도다. 아무리 인간관계를 유지해 보려고 노력해도 아무런 소용이 없을 것 같다면 굳이 조류를 거스르려고 애쓰지 마라. 그 우정을 놓아주고 내 갈 길을 가는 게 현명하다. 이미 어그러진 관계를 억지로 붙잡으려고 한다면 상황만 더 나빠질 뿐 결코 좋아지는 법이 없다. 셰익스피어의 인간관계 지혜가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지혜의 숲이었습니다.